밥 먹자.
오빠 배고파.
뭐 먹고?
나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맛있는 게 어디노? 밥 이쁘 없노? 다 언제 끄고 이거?
그거 구십 시간 전에 했는 거.
이틀 됐나? 삼 일 됐나? 대단하다. 아이고. 진짜. 살림을 뭐 살림.
그럼 오빠가 다 해.
됐다. 다 해놨네 뭐. 뭐 이거 해달라고?
어, 어.
에휴, 어디 갔노? 재료 아무나.
뭐 할 건데?
어제 먹다 남은 거 삼겹살 해갖고 짜 먹어. 짜장면 해먹지 뭐 짜장면. 이렇게 좀 찍고 해라. 어. 내가 얼굴만 찍고 있네. 아, 어. 짜장면.
오빠 그거 뭐 하려고 담는 건데?
아이고, 그거 짜장면 면 따로 삶아갖고 기름기도 좀 빼고 해갖고 뭐 따로 해는 게 낫다.
같이 하는 면 안 돼?
가셔야 되지. 근데 이제 칼로리가 높아지지.
칼로리가 높아진다고?
어, 기름 있잖아. 이게 튀가는 거잖아, 면이. 그 이제 물에 다 삶아가 하면은 보통 이제 중국집에 짜, 짜장면도 다 따로 삶잖아.
음, 이거 뭐 하는 거야?
이제 이제 양파 이렇게 해갖고 이제 중국집에 또 보면 이제 이거 양파하고 그거 하거든.
음, 이거 먼저 볶는 거야, 그러면?
그치? 양파 올 때 갖고 와야지. 버리고. 양파 한 그래도 한 개 정도는 더 하겠네. 반, 반 개밖에 없네.
많이 넣네?
응.
다 흘린다. 배고파. 그거 넣지 마!
청양고추도 몇 개 좀 넣고.
청양고추 넣으면 안 매워?
그럼 뭐 갈아입으면 좋지. 원래는 중국집 이런 데 가면은 이거 안 넣어주지만은 나는 좀 이거 넣으면 또 이거 고구마에 또 느끼함을 또 잡아주니까 준비하고. 뭐냐, 고기하고 이제 마늘.
그리고 또 뭐 넣어?
마늘은 그,
그것만 넣으면 끝이야?
그래 뭐 있나? 뭐 짜장면에 뭐 딴 거 들어가나?
근데 물 끓이는데 불 켰어?
어, 어떻게?
물 언제 끓어 그러면?
슬프게 한다. 그래서 이게 뭐한다 생긴다.
<laughs> 물 언제 끓어?
자연스럽지가 않네. 자연스럽지가 않아. 그냥 가까이 와서 좀 찍고 해라. 마늘을 이래 싹 다져갖고 이제 또 넣어주면 이러면
칼질은 어디서 배웠어?
그래 좀 빼었다 솔직하게. 어?
소시적이 뭐 했는데?
카메라가 찍고 있어. 얘도 찍고 얘도 찍고 얘도 다 오는 거 같아.
오빠가 다 해.
자 보자. 이거 아 이러면 안 된다. 잠깐만. 그리고 좀
왜 이렇게 복잡해?
또 슬프게 할 것 같으면 멘트 치지 마라. 이거 따로 해갖고 먼저 이거 왜냐면 이거 고기부터 볶아야 되거든.
왜 고기부터 볶는데?
고기 익어야지 볶, 볶아야지 바보야. 자, 이건 어제 삼겹살인데 보통 이제 이거는 삼겹살인데 보통 이제 뭐 이거는 비싸거든. 근데 보통 이제 중국집에는 이제 후지 후지를 많이 사용하지.
후지가 뭔데?
그, 그 돼지고기 뒷다리 살, 앞다리는 전지를 하고 뒷다리를 이제 후지를 하는데 후지가 좀 싸고 전지는 좀 비싸고.
음, 그거 다 넣을 거야?
조금 뭐 많이 많다.
다 넣어줘.
칼이 안 들으니까 잘 안 되네요.
열심히 썰이봐. 그냥 가위로 자르는 게 낫지 않아?
뭐죠? 다 할 거냐?
응, 다 때리 넣어줘.
하여튼 좀 말할 건데.
많이 먹지 뭐.
됐다. 아, 얼마 없네. 다 했다.
응. 안 자르고 그냥 넣는 거야?
이거, 이건, 어? 마늘 다지는 것도 같이 되고.
음.
칼이 안 들어가고, 이거.
이거 미리 불 켜놓으면 안 돼?
좀 이따가 한 방에 다시 한 방에 하면 된다. 지금 안 해. 가스비 나온다.
아, 그 가스비 얼마 나온다고.
얼마나 이 사람아. 아끼죠. 많이 넣어갖고
빨리빨리 좀 해줘, 배고프니까.
호박도 있어서 호박 좀 넣어주고.
호박은 어디서 났노?
근데 빨리 써야지.
그래? 그 냉장고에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막 때려 넣는 거네.
아니지. 보통 이제 호박도 들어가지. 호박, 양파, 양배추 있으면 좋고, 양배추 이런 식으로. 어, 또 여기 또 야채를 여기 딱 모아봐. 깍두기 비슷하게 이렇게 되고.
다 때려.
어. 여기 보니까 배추도 있더라고.
배추가 있었나? 우리 집에?
어, 어. 배추. 어? 자, 한번 연도 해갖고 배추 오늘 양배추 가야 되는데.
음. 여보, 환풍기 좀 켜주면 안 되나?
아, 요렇게 이제 좀 이래. 아, 쓰면 돼.
좀 작게 썰이네, 이거는.
어. 어, 이거.
뭐 어디서 넣는 거고.
어, 이거 쓰려 갖고 넣고.
이제 끝이가.
있어 벗어.
아, 억수로 오래 걸리네. 배고파 죽겠다.
자, 고, 어, 내장 넣어라.
아, 싫은데.
내가 기름을, 어, 우리 파 없지, 파.
파 없어.
기름을 조금 조금만 해서 어차피 다 돼지고기에서, 돼지고기에서도 기름 또 나오니까.
이게 조금이요?
사 뽑아주면 됩니다, 이제. 어? 두 개 먹을 거니까. 이 기름이 필요 없어요.
왜? 나 그거 좋은데?
아이고. 어? 짜장 건더기 싶은데 이거는 따로 또 쓰겠습니다.
익는다.
괜찮아. 이래, 이래, 이래. 뭐 파도 좀 넣으면 좋은데 파가 없네 집에. 뭐 있는 걸로 하면 되지 뭐.
어, 파 떨어졌어. 저기 건더기 스프에 파 들어있을 거야, 아마.
어, 맵, 뭐 이제 고기가 다 익을 때까지 이렇게 볶아주면 되고. 음. 이제 간장, 진간장 있어요 이제.
진간장?
진간장, 굴소스,
응?
굴소스 이거 굴소스.
음, 굴소스. 이거 두 개만 넣는다고?
어, 왜냐면 이거 야채가 많이 들어가면은 보통 짜파게티만 끼는 보면은 어 간이 다 되는데 야채가 들어가고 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간이 약해져, 이 스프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진간장하고 굴소스로 간을 맞춰주는 거지.
음,
이래가 이제 후라이팬에 약간 눌 정도로 이래 해야 맛있어. 이게 타는 게 아니야. 어.
탄 거 아니라고, 이게?
아니지, 상관이야. 어, 이거 옆에 이제 간장은 이제 열 받았을 때 간장, 어, 간장은 이제 여기 싹,
지금? 야채 들어가기 전에 지금?
간장을 정도에 싹 올리면은 간장의 그 특유의 이제 그 향하고 어울리려 갖고 괜찮지. 어. 그때 이제 야채를 싹 뿌려. 어, 이제 이제 건더기 스프. 어, 물 끓래?
응.
어, 물 끓, 물 끓을 때 물 싹 넣어주고.
어, 넣지 마! 넣지 마!
안 넣는다, 안 넣는다. 뭐 하기 쉽습니다 이거. 뭐 하고 뭐 있나 이거 이렇게 뭐 볶아주면 되고. 어, 볶, 볶아주면 되고.
냄새 나는 것 같아.
뭐 이렇게 하면 이제 막 이래 손도 보면 막 요리하는 사람도 막 이래 하거든 이래. 다 할 필요 없어 그래도 집에서. 어.
그러면?
그 이제 센 불에 이제 그 뭐고 식당에서 진짜 센 불에서 할 때는 이제 빨리 타기 때문에 흔들어주는 거지. 뭐 가정집에는 가스가 약하기 때문에 뭐 그럴 필요 없어요.
음, 그래도 그 맛이 날란가?
음. 그래서 이제 후추 같은 것도
여수 인자. 뭐 넣는데 그거 뭐야?
후추, 통후추.
후추 많이 넣는 거 아니야?
난 좋아하기 때문에 후추가. 이 특유의 또 이런 후추에 또 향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이게.
음.
제가 좀 더 이제 야채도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단맛이 또, 어?
오잉.
어. 설탕을 좀 이래, 이 정도.
그 좀에 맞나?
딴 건 더 필요 없어. 나는 이제 면은 너무 익, 익으면 안 되고 한 꼬들꼬들하게 이제 해야지.
그러면? 왜?
이제 또 내서 한번 또, 또 한번 같이 볶아줘야 때문에 한 칠십 퍼센트만 익으면 돼.
어. 탄다!
아니, 타는 게 아니고 이, 이래야 맛있어. 이게 맛있어. 그리고 이제 굴소스.
굴소스는 왜 지금 넣어?
어, 그냥 뭐 미리 넣어도 되지만은 이제 야채를 먼저 볶아야지 양념을 하는 거지. 이거 볶고
음.
짜장 소스. 그리고
어, 짜장면 색깔 난다.
어, 이제 이래 이래 하는 거지.
오.
아, 비비주면서 자, 불을 낮춰놓고.
음, 냄새도 좋다.
어.
오, 색깔 장난 아니네.
항상 그, 어?
색깔 장난 아니야.
보자. 면이 여기서 익어줘야 되는데.
윙!
야, 항상 이거 탁 이래 빨리 해야 돼. 손 놀고 있으면 안 돼. 이거 이제 밥 준비해야지 이제 이거.
윙! 나 안 먹을래, 밥. 으!
깨끗하게 식었다.
싫어, 안 먹을래. 오빠 다 먹어.
이거 다 됐거든. 자, 이거.
면 왜 씻어? 그냥 넣으면 안 돼? 응?
씻어야지.
왜?
뜨겁잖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볶을 건데.
기름, 기름기. 웬만하면 약간 뜨거운 물로 이렇게 해야 된다. 아니, 찬물로 했으면 안에 기름까지 다 굳어버가. 약간 이런 거 하다가. 만약에 이제 비빔면이나 차갑게 물로 하면 당연히 이제 차가운 물에 해야 되겠지.
음,
아, 됐죠? 그죠?
배고프다. 오, 간짜장 같아. 센 불.
그래, 이렇게 볶아주면 돼.
간짜장 같아. 냄새 완전 좋다.
어. 별거 없어, 이거. 어, 간짜장이야. 면만 틀릴 뿐이지. 이 다, 이래, 간, 이 간짜장이야.
음, 맛있겠다.
여기다가 이제 물 붓으면, 물 좀 붓고 전분 처리하면 짜장면이고, 뭐.
오.
됐다. 따가. 마지막에 이제 참기름.
그 들기름이요.
어, 참기름도 괜찮고 상관없다.
참기름이 더 좋은데.
모든 음식의 마무리는 참기름으로 다 해줘야 된다. 맛있지?
참기름이 향이 더 좋은데.
응.
올리브유 넣으면 안 돼?
음, 기름 좀 남나. 기름. 이거 이제 빡빡하다 싶으면은 물에 좀 넣어주면 됩니다.
너무 조그만 거 아이가? 너무 조그만 거 아이가?
음. 끝.
오, 오, 맛있겠다.
그거 이제 뭐 이런 이제 담으라고.
그래서 담아줘. 음,
어, 뜨거라.
뜨겁지, 그러니까. 오, 맨질맨질거려. 이야. 오.
아, 뜨거라.
아, 진짜 맛있겠다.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라면 안에 끓여야 돼.
뭐, 라면 또 끓인다고? 아니, 밥도 있고 짜장면도 두 개나 있는데?
그럼 아까부터 물을 올려갖고 했었어야지.
참깨랑 하나 먹을까?
참깨라면 맛있어.
속이 이제 그거 하니까.
속이 왜 그런데?
어이, 술 많이 먹었고.
으이그, 맨날 술이가 맨날. 물 많은 거 아니에요?
음, 맞나? 음식.
그거 나중에 넣는 거야. 아니요, 그것도 넣어야지 맛있어, 오빠. 그거 고추기름이라서 넣어야 돼.
됐어, 됐어.
아, 저거 넣어야 마, 매콤하다니까.
음, 알겠어.
아, 오빠 이거 다 될 때까지 기다리면 저 짜파게티 다 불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까지만 넣고 이제 하면 된다. 가자. 계란 있나?
계란 없어. 방금 넣었잖아.
어, 가자.
지금 넣는 거라고?
어.
아니, 물 안 끓라.
에이, 야.
하, 젓가락 챙겨주세요.
자, 젓갈.
앞접시하고. 앞접시.
다시. 젓가락. 나무 젓가락 볼까?
응.
나무 젓가락 어디 있나, 어디?
거기.
여기야.
어. 가자, 고고싱.
자, 갑시다. 아이고, 밥 좀 먹자. 아, 밥 먹읍시다. 이건 뭐, 음.
나 덜어줘.
뭐, 뭐. 아, 맛 한번 볼까? 완전 짜장면이네, 짜장면.
맛이 어때?
먹자.
음.
그만.